네, 반갑습니다. 입시는 이쌤에서 심학고등학교 학생들 영어 가르치고 있는 영어 강사 송승한입니다. 이번 영상 통해서 지난 중간고사 시험지 분석을 좀 해보고요. 시험지 분석 통해, 어, 시험지 분석을 하고서 그것을 통해서 기말고사는 이렇게 준비하시는 게 조금 더 정답에 가깝습니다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말고사 대비에 있어서는 Way to 백이라고 해서 심학고등학교에서 백 점 맞는 방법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점 맞는 방법은 백 점을 만들어 본 사람이 제일 잘 알겠죠. 이번 중간고사에서 일 학년도 그렇고 이 학년도 심학고등학교 전학년 백 점 만들어냈습니다. 비재원생 학생이었고요. 저랑 중간고사 준비하면서 둘 다 백 점 좋은 점수 만들어낸 학생들입니다. 일 학년 학생 같은 경우는 팔십 점 초반의 학생이었고요. 이 학년 학생은 기본기가 조금 튼튼한 고득점 학생이었고 이 학년은 유지, 일 학년은 최초로 백 점 맞은 학생입니다. 심학고등학교에서 육십 점에서 팔십 점까지는 어느 정도 어, 수업 시간에 졸지 않고 선생님이 내주시는 그 숙제, 뭐 수업 시간에 조금 어, 열심히 들으면은 육십 점에서 팔십 점까지는 조금만 노력한다면 너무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점수입니다. 하지만 팔십 점에서 백 점까지 만들어가는 그 이십 점 차이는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이 백 점을 만들어 어떻게 하면 백 점까지 만들 수 있는지 좀 디테일한 부분까지 담아놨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험지 분석을 좀 같이 해볼 건데요. 일 학기 기말고사 때와 마찬가지로 서술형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스물한 문제가 전부 다 선택형으로 들어갔고 체감상 학생들이 느꼈을 난이도는 쉬움 쪽으로 조금 크게 기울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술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큰 특징으로는 내용 일치 불일치 문항이 스물한 문항 중에 열 문항이 출제가 됐다라는 건데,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 어 조금 서술형 없이 변별력을 가장 쉽고 정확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문제 유형이 바로 내용 일치 불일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스물한 문항 중에서 열 문항이나 어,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 교과서 두 과 중에 두 과에서 각각 다섯 문항과 일곱 문항 나왔고 외부 지문 네 개 중에 네 개 외부 지문에서 아홉 문항 출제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팔십 점 이상에서 조금, 어, 움직이지 못하고 있고 좀 막혀 있는 학생들은 교과서는 빨리 끝내시고 외부 지문 혹은 모의고사에 좀 더 힘을 실으시는 게 맞는 방법입니다. 내가 왜 팔십 점을 못 뚫고 올라가지 하고 하는 학생들은 여기 외부 지문에, 어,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중간고사의 특징을 크게 좀 두 가지로 나눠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수의 내용 이해를 묻는 문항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 일치불일치와 같은 문제 유형인데요. 어, 일치불일치가 곧 내용 이해를 정확히 했느냐 안 했느냐를 묻고 있는 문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내용 일치하는 것, 내용 일치하는 것, 제대로 이해한 것, 제대로 이해한 사람만을 고르시오라고 전부 다 묻고 있습니다. 전부 내용을 철저하게 이해를 한 것을 묻고 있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선지를 구성해서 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한 미리 파악, 또한 그 이 보기문을 구성하고 있을 어렵게 구성될 단어를 미리 파악하고 전략적으로 암기해야 어, 길어지는 보기문에 대비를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철저한 내용 이해를 기반으로 빠르고 오, 빠르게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이 내용 이해를 제대로 했니 안 했니라고 묻고 있는 이 보기문의 길이가요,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평균 네 줄이고요. 어, 왼쪽에 보이시는 어, 지금 블러 처리돼서 안 보이시겠지만 일곱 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기출 보기문과 지금 왼쪽에 나와 있는 중간고사 시험지의 가장 긴 보기문을 글자 수 똑같이 해서 가지고 온 예시문이에요. 이렇게 깁니다. 이렇게 긴 게 한 문제에 다섯 개의 보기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내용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 꾸역꾸역 이거 독해하고 있을 시간 없습니다. 여기서 변별력 차이가 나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는 중간 이번 시험 십삼 번 문항인데 빈칸 문제로 출제되었습니다. 빈칸 문제에 출제되어 있었고 똑같은 곳에 빈칸 뚫어서 학생들에게 이거 시험에 나올 거니까 공부해 라고 워크북 나눠주면서 문제풀이 저랑 같이 진행했었던 것입니다. 빈칸이 어디 뚫리는지는 굉장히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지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빈칸으로 뚫어 놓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빈칸의 위치는 쉽게 알 수 있겠지만 이 빈칸에 들어가는 이 보기 선지를 구성하고 있는 보기문의 단어들을 똑같이 맞추는 것은 어려운 일이겠죠. 제가 단어 하나만 빼고서 똑같은 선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거 학생들 준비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빈칸 누구나 다 쉽게 맞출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왼쪽에 구성되어 있는 거는 이십 번 문항이고요. 여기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기문이 어, 길게 주-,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제가 학생들과 같이 진행한 워크북에서도 비슷한 유형의 비슷한 느낌의 비슷한 문장으로 구성을 해서 학습시켰던 워크북입니다. 앞에서 보신 시험지가 학생들에게 묻고 있는 거는 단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정확하게 본문 내용을 이해했는가? 정확하게 보기문 독해가 가능한가? 이 두 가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의 조건만 충족하면 백 점을 맞을 수 있어야 될 텐데 이 조건에도 또 다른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단지 본문 내용을 이해했다고 해서 내가 줄거리를 아는 게 본문 내용을 이해한 것이 아니라 글쓴이의 의도와 핵심 주장을 이해하였는가, 요거까지 충족을 시켜야 어, 제대로 내가 본문의 내용을 알고 있구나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문단의 첫 단어만으로도 지문의 전체 구조가 그려져야 어, 백 점에 다다르는 조건을 어, 가졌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학생들이 공부하면서 스스로 판단 가능합니다. 교과서 덮어보시고요. 첫 번째 문단 생각해 보시고 기승전결로 이어지는 큰 사건들이 무엇이 일어나는지 확인이 어, 머릿속에서 그림처럼 그려지셔야 됩니다. 세 번째 조건은 모든, 모든 문장과 문장 간의 논리적 연결고리를 파악하였는가입니다. 문장과 문장 사이에는 당연히 논리가 있습니다. 언어다 보니까 문장과 문장에는 연결고리가 있기 마련인데 이 연결고리까지 이해를 하고 내가 주어진 문장 뒤에는 어떤 문장이 나올 것까지 알고 있으셔야 본문 내용을 제대로 이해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정확하게 보기문 독해가 가능한가에 대한 세 가지 조건은요. 최소 의미 단위로 끊어 읽기를 할 수 있는가, 기본기, 기본 독해가 가능한가를 묻고 있는 거고요. 본문 단어는 기본이고 동의어, 반의어, 유의어, 혼돈어까지의 어휘량을 전부 커버하였는가, 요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본문 단어는, 본문 단어를 내신, 내신 단어죠. 내신 단어를 암기를 하는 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선지에서 만나게 되는 단어들은 본문 단어가 아니에요. 그 본문 단어에서 파생되어 나오는 동의어, 반의어, 유의어, 혼돈어까지 알고 계셔야 정확하게 어, 선지 독해가 가능한 겁니다. 이 앞에서 나온 모든 조건들을 충족시켰을 때 주어진 시간 안에 독해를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백 점을 향한 조건을 알아봤으니 백 점을 향한 훈련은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심학고등학교만을 위한 학습 전략, 암기 또 암기, 반복 또 반복입니다. 뭔가 좀 지름길 같은 거 생각하셨으면 죄송합니다. 영어 내신이요. 내신 영어요. 그것도 심학고등학교에서의 내신 영어요. 답 정해져 있습니다. 암기, 반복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적중률까지 더해져서 백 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내가 암기하고 있는 단어의 양이 일정 수준 받침이 되고 또 내가 읽어낼 주, 읽어낼 수 있는 낯선 문장들의 수가 많아지고 그렇게 됐을 때 내가 백 점을 향해서 걸어가는 걸음걸이가 빨라지는 것 뿐이지 백 점으로 향하는 길이 짧아지거나 백 점으로 향하는 지름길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지름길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쉬운 길 절대 없고요. 암기 또 반복하셔야 됩니다. 내신 단어 암기하는 거 굉장히 어렵고 답답하고 막연한 거 잘 이해합니다. 학생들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서 중간에 단어 외우고 학원에 와서 단어 시험 보고 집에 돌아가서 발 뻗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까먹습니다. 반복이죠. 아침에 외우고 저녁에 까먹고, 아침에 외우고 저녁에 까먹고. 일일 일일 테스트, 학원에서 보는 일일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 제때 집에 가기 위해서 보는 시험 말고요. 내신 시험을 보기 위해서 내가 점수를 올리기 위한 내신, 어, 단어 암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학습 이유를 조금 달리 생각을 하시면서 내신 단어에, 내신 단어를 조금 다가가셔야 됩니다. 제가 내신, 학생들한테 내신 단어 암기를 시키고요. 학생들 분명히 단기 기억으로만 기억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장기 기억으로 좀 더 long-term memory로 어, 이어질 수 있게끔 문장 암기 또한 병행하고 있고요. 단어가 문장으로 이어갔을 때 내가 알고 있는 단어가 문장에서 이렇게 쓰이는구나까지 자연스럽게 암기할 수 있도록 내신 단어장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고요. 내신 교재도 마찬가지로 심학고등학교가 가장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내용 일치 불일치, 내용, 어, 그 핵심 내용을 제대로 이해했는가 안 했는가, 철저한 내용 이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내신 교재입니다. 선생님들께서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부분을 학생들한테 평가하고 싶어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내신 교재를 만들 때 제가 직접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내신 교재 제작할 때 선생님들이 원하는 거, 학생들이 알고 가야 하는 거 반드시 어, 포인트적으로 집어서 어, 만들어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내신 워크북입니다. 백 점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 시험지에 나오는 선지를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해야 합니다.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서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무나 방대하고요. 너무나 암기를 해야 되는 게 많고요. 중학교 때처럼 그 통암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범위 안에서 선, 어, 훈련을 해야 됩니다. 지금 학생들과 같이 내신 기말고사를 향해서 팔 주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칠 주 차를 지내, 어, 지나서 어, 가고 있는데 팔 주부터 시험 직전까지 문법 워크북과 내신 어휘 암기는요, 계속 진행이 됩니다. 내신 어휘 암기는 아까 말씀드린 동의어, 반의어, 유의어, 혼돈어까지 포함된 어, 단어들이고요.
제가 지향하는 내신 학습 방법이요. 조금 느리게 정독하면서 알아가는 것보다 조금 빠르게 다회독을 하는 게 심학고등학교 내신 점수를 올리는데 조금 더 적합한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는 빠르게 시험 범위를 훑고 그 다음에 정독으로 들어가는 학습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워크북 통해서 팔 주에서 일 주 진행될까, 진행되기까지 워크북 통해서 철저하게 내용 이해 쭉 진행되고요. 삼 주 남기고 나서는 심학고등학교 지필평가와 아주 유사하게 순서와 점수 배분까지 동일하게 해서 실전 지필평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위태롭지 않다고 했습니다. 적군이 누구인지, 어떤 무기를 가지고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적군 너무나 잘 알고 있고요. 제가 본인의 학습 능력, 학습 방향까지 제가 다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위태롭지 않으실 겁니다. 기말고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심학고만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학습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오직 진심으로만 가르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